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안녕하세요, 자쿠티비 자쿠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국내 SUV 선호도 일 위, 대기순위도 일 위 쏘렌토 차량을 갖고 왔습니다. 지금 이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에는 대기가 거의 육 개월, 칠 개월 이상 간다고 합니다. 쏘렌토는 가솔린, 디젤, 하이브리드 차량이 있고요. 등급은 트렌디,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시그니처, 그래비티 등급이 있고요. 색상은 총 여섯 가지 색상이 있는데 그 중에서 단연 인기가 있는 것은 화이트와 블랙이라고 합니다. 본넷을 보시면은 여러 가지 포인트, 가운데 있는 부분이 위로 올라오면서 차를 좀 더 와일드하게 보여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은 원래 본넷이 일자 같은 느낌으로 떨어지는데 여기서부터 라운드로 길게 쭉 본넷을 따놨습니다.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는 이 부분이 상당히 엣지 있는 포인트로 보이고 있습니다. 옆면이 반달처럼 라운드가 되어져 있습니다. 제일 먼저 보이는 바로 이 그릴, 그릴에서도 이 기아 신형 로고가 차량을 좀 더 고급스럽게 보여주고 있고, 이쪽에 보는 이 다각형의 느낌, 안쪽으로 들어간 이 느낌과 형상이 이 그릴을 축소해 놓은 것 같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요즘에 기아의 패밀리 룩과 같은 이 라이트부터 길게 뻗은 wide and low, 그리고 가운데가 이렇게 접히는 이 부분의 디자인을 해놨고요. 이 부분 또한 그냥 일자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쪽에 엣지 부분과 하단 부분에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입체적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트를 보실 텐데 라이트를 보시면은 등급에 따라서 벌브형과 엘이디형, projection 엘이디가 있는데 이 차량은 그냥 엘이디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향등, 상향등이 들어와 있고 방향지시등은 이쪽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등급에 따라서 방향지시등이 이쪽에 two-way 방식으로 들어오는데 지금 이 차량은 이쪽에 방향지시등이 들어오고 있고, 이게 daylight가 카니발도 그렇고 요즘에는 daylight를 이렇게 일자로 뽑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포인트를 주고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하단부를 보실 때 안개등이 보통 이쪽에 달려 있는데 이쪽에는 aerodynamic 구간이 이쪽에 잡혀져 있고요. 안개등이 가운데 쪽에 잡혀져 있습니다. 라이트 발광과 이 하단부에 안개등이 발광됐을 때 시인성도 좋지만 디자인적으로도 잘 잡아주고 있고, 또한 하단부에 이쪽에도 쭉 공기의 흐름을 잡아주기 위해 포인트로 black and white 느낌이 아주 잘 들어가져 있습니다. 쏘렌토라고 하면은 좀 둔탁한 디자인이 있었는데요. 이런 포인트를 여러 군데 집어넣으면서 이쪽 하단부도 그냥 길게 빼는 것이 아니라 이쪽에 포인트를 양쪽에 놓고 있고, 이쪽 립 쪽에도 여기가 뾰족하게 튀어나오면서 육중한 에스유브이를 날렵하고 스포티하게 바꿔주고 있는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쟁 차종인 산타페와 비교한다면 이 디자인은 확실히 압도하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이 디자인이 너무 이쁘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포인트로 길게 빼주고 있습니다. 자, 옆면을 보실 텐데요. 옆면부를 보시면 요즘에 나오는 같은 급은 아니지만 투싼, 스포티지 여러 가지 차량들이 옆면에 포인트를 많이 줬습니다. 이게 삼각형으로 하든지 각을 줘가지고 옆면에 포인트를 많이 살렸는데요. 쏘렌토는 전면과 후면에는 많은 포인트를 줬지만 이 옆면에는 크게 포인트를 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 휀다 쪽에 있는 이런 디자인과 몰딩, 블랙 high glossy, A pillar, B pillar, C pillar, 그리고 이쪽에도 또 포인트를 줬다는 이 점 말고는 크게 옆면에 엄청나게 많은 디자인을 넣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무난하게 길게 뻗은 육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등급에 따라서 이런 roof rack이 설치되는 거고요. 그리고 하단부에도 포인트로 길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쪽 보시면 사이드 리피터가 장착되어져 있고요. black and white로 여기 포인트가 블랙 high glossy가 포인트마다 곳곳이 잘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휠을 보실 텐데요. 휠은 가솔린 디젤 기준 십팔 인치 가공휠이 있고요. 그리고 이십 인치 스피터링 휠이 장착된다고 합니다. 지금 이 차량은 십팔 인치 휠이 장착되어져 있고요. 차량에 비해서 디자인이 조금 약하지 않을까 생각되지만 제가 이제 튜닝 좋아하는 사람으로서는 조금 부족하다. 하지만 순정 차량 휠로 치고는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스피터링 휠이 확실히 이쁘긴 이쁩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기준 십칠 인치 가공휠과 십구 인치 가공휠이 따로 장착된다고 합니다. 후면을 보시면 이 쏘렌토의 매력이 더욱더 느껴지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보이는 부분은 이 스포일러 밑에 브레이크 보조등이 있고요. 또 하나 특이한 점은 원래 리어 와이퍼가 이쪽에 달려 있습니다. 근데 이쪽에 달려 있으면 단점이 뭐냐면 디자인도 안 이쁘지만 와이퍼가 길게 뻗어 있을 때 나무 그늘 안에 주차를 하거나 하면은 이 먼지들이 이 와이퍼 위에 쌓입니다. 쌓인 상태에서 털지 않고 리어 와이퍼를 작동시키면은 그 와이퍼 사이사이에 나뭇잎이라든지 이물질이 끼면서 잘 닦이지도 않고 와이퍼 고무가 금방 손상이 됩니다. 근데 리어 히든 와이퍼가 되어 있어서 이 안쪽에 매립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작동할 때만 작동하는 거고 이물질이라든 먼지가 와이퍼에 손상을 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를 보실 때 제가 아까 전면부에 말했던 이 포인트, 엣지 있는 포인트를 말씀드렸는데 뒤에도 리어가 스포일러처럼 엣지가 쿠페형처럼 여기에도 잡혀 있습니다. 길게. 뒤에서 봤을 때는 그냥 입체감으로 튀어나왔다라는 느낌만 보이지만 옆에서 봤을 때는 상당히 느낌이 있습니다. 쿠페는 아니지만 느낌이 길게 뻗어져 있고요. 그리고 또 크게 잡혀져 있는 이십이 년형 기아 로고, 그리고 쏘렌토 레터링이 잡혀져 있습니다. 후면 테일 램프 등을 보시면은 지금 가로형이 아닌 세로형으로 잡혀져 있고요. 등급에 따라서 벌브형과 엘이디형이 나눠져 있습니다. 방향지시등은 이쪽에 점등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하단부를 보시면은 요즘에 나와 있는 이 포인트 디자인, 배기가 실제 있지 않지만 있는 것처럼 디자인을 잡아주고 있고요. 또 사이드 쪽에 보시면은 전면부에 aerodynamic 디자인과 같은 느낌으로 빼줬는데 여긴 막혀 있습니다. 여긴 디자인의 느낌으로 전면부와 후면의 일체감을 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실제로 배기는 오른쪽 밑에 잡혀져 있습니다. 카니발에서도 제가 조금 아쉬워했는데 쏘렌토에서 조금 아쉬운 점 하나는 트렁크 여는 버튼이 제가 느끼기에는 이쪽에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실제로 버튼이 이쪽에 있습니다. 이게 뭐 별거 아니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트렁크를 많이 열고 닫을 때 이 버튼이 밑에 허리를 좀 숙여야 된다는 점, 그게 조금은 아쉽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지금 이 차량은 오 인승 차량입니다. 쏘렌토는 오 인승, 가운데 이 열이 뚫려있는 육 인승과 그리고 칠 인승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싼타페와 비교했을 때 싼타페보다 조금 더 크게 느껴지고 있고요.
자, 이쪽에는 수납함이 이렇게 잡혀져 있고요. 이건 싼타페와 동일하네요. 그 이쪽에도 수납함, 그리고 육 인승과 칠 인승을 위해서 이 열 폴딩이 있는데요. 이걸 눌렀을 때 눌러보겠습니다. 음, 반자동식으로 왼쪽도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접혀서 앞에 가서 폴딩하지 않아도 요 뒤에 이 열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쪽에 시거잭이 있고요. 육 인승과 칠 인승에서는 이쪽에 컵홀더와 유에스비 포트, 수납함 이 장착되어 있고 에어컨 조절 버튼도 잡혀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 이 쏘렌토에도 좋은 점이 제가 싼타페 살 때 똑같은 전동 트렁크가 있지만 이 열고 닫는 버튼만 있지 열고 닫는 잠금 버튼이 없습니다. 근데 이 쏘렌토는 같은 급인데도 불구하고 여기 잠금 버튼이 포인트로 잘 잡혀져 있다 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도어 트림 보면은 등급이 프레스티지 등급이다 보니까 이쪽 부분이 좀 밋밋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그래도 포인트가 있는 게 우드로 고급스럽게 마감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큰 특징이 이 손잡이가 정말 큽니다. 거의 트럭급으로 손잡이가 되게 크게 잡혀져 있고요. 이쪽에 포인트로 나와 있는 점, 그리고 오디오는 지금은 일반 순정 오디오인데 옵션으로 크렐 오디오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이쪽에는 또 똑같이 우드 라인과 송풍구가 상당히 특이하죠. 하단부 송풍구, 라이트 높이와 미끄럼 방지, 트렁크 개폐와 차선 이탈 보조 방지가 있고요. 시트를 보시면은 시트의 종류는 인조 가죽, 일반 가죽, 퀼팅 나파 가죽과 하이브리드 전용 가죽이 있습니다. 블랙과 베이지 색상이 있고요. 하이브리드는 그레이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핸들을 먼저 보시면은 타원형으로 되어 있는 핸들에 쓰리 스포크 느낌의 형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기아 로고가 바뀌었는데 크락션 있는 부분과 디자인이 조금은 투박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을 보실 텐데요. 계기판을 보시면 지금 이 차량은 사 점 이 인치 가운데 엘시디 컬러가 있고 아날로그 형식으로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등급과 옵션에 따라서 십이 점 삼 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로 장착되어 있어서 시인성과 효과를 톡톡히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없지만 카니발과 비교했을 때 좋은 장점이 에이치유디가 장착된다는 점이 아주 좋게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포인트로 와이드 콕핏처럼 사이드 잡아놓으면서 길게, 그리고 센터 fascia를 보시면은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이 탑재되어져 있고요. 여기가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같이 좀 이어져 있는 느낌이 있지만 이쪽에 가운데가 깊게 들어가 있어서 좀 분리된 느낌은 확실히 들고 있습니다. 가운데 이 센터 fascia 중에 특이한 점은 이 송풍구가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하나는 밑에서 좌우로 움직이고 있고요. 위에서 좌우 상하 움직이고 있는데, 전 여기서 조금 아쉬운 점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디자인적으로 상당히 획기적으로 잘 만들어 놨고 포인트도 있는데, 제가 아까 거치대를 사용하려고 껴봤더니 거치대가 이, 이게 좌우로 고정이 안 되다 보니까 왼쪽으로 치우치거나 오른쪽으로 치우치고 있습니다. 가운데 쪽에 누르는 버튼과 터치형 버튼이 종류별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터치할 때 버튼 느낌이 진동으로 느껴지지는 않고요. 소리로 소리로 되어져 있고요. 여기에 온도 올리는 버튼을 레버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무드등이 길게 이쪽에 쭉 이렇게 뻗어져 있는데 지금 이 차량에 들어가 있지 않고요. 똑같이 우드로 우드를 마감하면서 차량의 포인트를 이쁘고 중후하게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블랙 하이 글로시 느낌으로 되어져 있고요. 유에스비 포트 꼽는 곳이 세 개가 있고요. 무선 충전기, 수납 공간이 있는데, 전 여기서 또 조금 아쉬운 점이, 제가 운행 중에 시거잭에 꽂는 블루투스 이어폰 타입을 쓰는데 시거잭이 이 앞쪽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다른 걸 사면 되겠지만 시거잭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앞에는 없다. 혹시 제가 이걸 처음 타봐서 모르겠지만 지금 안 보이고 있어서 그 부분은 조금 당황스러웠다는 부분이 있었고요. 이쪽에 통풍과 열선 시트 레버식으로 잘 되어져 있습니다. 기어 노브는 등급과 옵션에 따라서 지금 이거는 수동식 기어 노브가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요. 등급에 따라서 전자식 다이얼식으로 되어져 있어서 그건 고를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거는 낮은 등급이기 때문에 그 이쪽에 드라이브 모드가 되어져 있고요. 핸들 열선, 오토 홀드, 언덕 내리막 방지, 오토 파킹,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잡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컵 홀더도 두 군데가 있고, 여기에 조그만 수납 공간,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아주 여러 군데, 센터 콘솔도 깊게 또 이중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같은 차종에 있는 산타페랑 비교했을 때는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고 디자인적으로도 아주 포인트를 잘 주고 있다, 차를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를 보시면 아까 제가 설명 안 드렸는데 지금은 무난하게 이런 우드 포인트와 우레탄 같은 느낌으로 마감해놨지만 옵션에 따라서 퀼팅 포인트를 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열을 보실 텐데요. 저는 카니발보다 산타페랑 비교를 많이 하게 되는데 똑같은 산타페 오 인승, 지금 이거는 쏘렌토 오 인승인데 공간감이 다릅니다. 제가 산타페 이 열을 탔을 때 운전석을 제가 운전하는 스타일로 냅두고 이 열을 탔을 때는 이 무릎 공간이 남긴 남지만 이렇게 많이 남진 않았습니다. 두 개 정도 남는 이 공간과, 그리고 시트 포지션이 살짝 좀 높다? 더 높게 있다라는 좋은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 헤드룸 공간도 지금 이건 썬루프가 없고요. 썬루프가 있다면은 파노라마 썬루프로 아주 좋은 개방감이 있지만 썬루프는 없지만 헤드룸 공간이 잘 잡혀져 있고 무릎 공간이 너무 많이 남습니다. 그리고 포인트는 보통 웬만한 컵홀더가 여기에 있고 끝나는데 이 차량은 이 운전석에도 컵홀더를 잡아줬습니다. 그래서 좋은 포인트가 되어져 있고요. 우드톤으로 마무리를 해놓고 엄청 큰 손잡이와 열선 시트, 창문 버튼이 있고요. 시트 포지션은 그렇게 좋다 나쁘다 할 정도는 아닙니다. 포근하게 뭐 세단처럼 안아준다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그냥 앉아있는 포지션은 나쁘지 않고 허벅지 공간은 조금은 모자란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시트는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앞뒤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 이 열 시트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독립으로 되어져 있는 육 인승짜리 시트가 있고 세 명이 앉을 수 있는 시트와 칠 인승이 되어져 있는데, 제가 만약에 쏘렌토를 타게 된다면 저는 육 인승을 탈 것 같습니다. 많은 리뷰를 봤을 때도 그렇고 이 삼 열을 활용하기에도 여기가 독립적으로 떨어져 있는 게 탈 때도 솔직히 이 차량에 여기까지 타는 일이 흔치는 않습니다. 차라리 여기 한 명 탈 바에 뒤에 삼 열에 탈 수도 있고요. 여기를 공간을 비워놓음으로써 운전자가 더욱더 편하게 활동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송풍구도 똑같이 앞에와 같이 이렇게 세로형으로 디자인이 되어져 있고요. 좋은 점은 여기 지금 보이진 않겠지만 조수석 walk-in 스위치가 여기 옆에 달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시거잭 이 장착되어져 있고요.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육 인승, 칠 인승 등급에 따라서 여기에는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 부분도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차량이 카니발보다는 산타페랑 비교했을 때는 포지션이 살짝 좀 높다는 느낌이 들고 있고, 더욱더 넓다, 공간감이 잘 확보되어 있다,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포인트가 더 잡혀져 있다라는 점이 아주 좋게 보이고 있습니다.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쏘렌토 이 점 오 터보 가솔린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식 튜닝된 것은 하나도 없고요. 제가 비교할 수 있는 차량은 카니발과 산타페를 비교할 수 있는데, 제가 타고 있던 차량이 산타페 디젤이기 때문에 이 소음 부분에서는 정말 상당히 조용합니다. 그 엔진 음이 그 디젤의 특유의 달달달거리는 느낌이 없다 보니까 소음도 없고 잔 진동도 많이 없게 느껴지고 있고요. 산타페와 비교했을 때는 이 포지션 자체가 좀 높게 느껴져 있다. 차가 좀 더 큰 느낌이 확실히 들고 있고요. 보는 시야도 다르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밟는 이 속도감은 아주 기분 좋게 쭉쭉 잘 나가고 있고, 브레이크도 이 무거운 차량의 무게를 잘 감당할 수 있게 들고는 있는데 브레이크의 담력이라고 하나요? 밟았을 때 느껴지는 브레이크 감이 확확 밟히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핸들 감은 저속일 때는 아주 부드럽게 돌고 있고요. 그리고 차가 조금 속도가 나니까 묵직하게 잡히는 감이 들고 있고, 한번 속도를 올려보니 아, 잘 나갑니다. 확실히 잘 나가고 있고, 하나 조금 아쉬운 점은 아니지만 이 차량이 에스유브이고 차가 높다 보니까 롤링, 좌우로 흔들리는 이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지금 운전석은 그나마 괜찮은데 이 이 열 시트나 혹시 삼 열을 타게 된다면은 이 부분은 조금은 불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지금 차량이 살짝 휘청거릴 정도는 아닌데 살짝 롤링이 있다라는 느낌이 들고 있고, 차가 확실히 넓다 보니까 운전하기가 좋네요. 사이드 미러도 아주 크게 확보되어져 있습니다. 이 차량을 제가 주행하면서는 디테일하게 할 수는 없지만 제가 산타페를 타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 쏘렌토를 한번 비교해보면서 총평을 남겨보겠습니다. 우선 디자인적으로는 이 신형 산타페 풀 체인지가 된다고 하죠. 그거 말고 그리고 이 쏘렌토 차량을 비교했을 때는 디자인적으로는 쏘렌토가 압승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전면, 측면, 후면 어디 하나 빼놓지 않고 이쁘게 디자인이 되어져 있고 와일드하면서 스포티하면서 아주 잘 디자인이 만들어져 있고, 또 하나 이 공간감, 쏘렌토가 산타페보다는 조금 더 크다고만 하고 있는데 제가 실제로 타보니 조금 크다는 느낌 정도가 아닙니다. 확실하게 넓은 느낌, 확실하게 포인트가 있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실내에서 모든 디자인, 자리, 위치, 포지션 부분들이 조금 쏘렌토가 더 윗등급이라는 느낌이 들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디자인들, 뭐 center fascia 송풍구, 그리고 우드 트림, 수납 공간들이 아주 잘 배열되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아기 한 명 있는 삼 인 가족인데 둘째를 계획하는 사람으로서 제가 만약에 차를 산다면 그때 카니발도 정말 갖고 싶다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카니발은 패밀리카로서는 아주 좋지만 일반 개인적으로 일할 때는 조금 큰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쏘렌토 산타페 제가 칠 인승은 타보지 않았지만 이 쏘렌토 육 인승과 칠 인승 제가 봤을 때 저는 쏘렌토 육 인승을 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열도 독립으로 되어 있으면서 혹시 사람을 태울 때는 삼 열까지, 그리고 짐도 많이 실 수 있고 캠핑도 갈 수 있고 좋다는 장점이 있어서 지금 현재는 쏘렌토가 왜 선호도 일 위고 그리고 대기 순위도 왜 많은지 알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쏘렌토 차량 리뷰를 마쳤고요. 이 다음 차량을 또 어떤 걸 갖고 올지 한번 기대해 보면서 건강 조심하시고 다들 좋은 하루 되십시오.